신성델타테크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급등주 포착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11월 6일에 미국 대선 개표 때문에 국내 시장 혼조세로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자, 해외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항생지수만 오늘 마이너스 2.44% 하락세를 이어갔고, 오늘 니케이 같은 경우에는 2.6% 상승을 이어갔는데, 자, 국내 시장도 일단은 해외 시장과 반대로 좋지 않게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자, 오늘 코스피는 0.52%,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1.13% 하락을 하면서 오늘 1600개가량 종목들이 하락을 했는데, 왜 유독 국내 시장이 이렇게 증시가 안 좋게 끝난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만약에 해리스가 당선이 됐다라고 하면은 공약주인 2차전지 관련주들이 오르면서 코스피라든지 코스닥 증시가 올라갔을 거지만, 지금 현재는 트럼프가 사실상 당선이 확실시되고 있다 보니까 공약주가 아닌 2차전지에서 매도 물량이 빠지면서 국내 시장이 좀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시초가는 보합으로 시작을 했지만 오늘 전일 대비 마이너스 3.7% 빠진 43,050원에 마감을 한 모습인데, 가장 중요한 거는 뭐겠습니까? 직전 저점이었던 언제였습니까? 바로 지난 9월 9일 날 최저점이었던 40,800원까지는 이탈하지 않고 42,000원까지는 지켜주는 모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 여기 부분만 강력하게 지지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올 거다라고 저는 굳건히 믿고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희 신성델타테크 시청자분들께 제가 뭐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2024년도 마지막 리포트, 즉 산타랠리 리포트를 제가 보내드리겠다라고 얘기를 드려서 최소 100% 이상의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을 보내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제가 오늘 영상 마지막에 요 내용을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전에 미리 먼저 나는 레포트 먼저 받아보고 싶습니다라고 하는 분들은 8114-5234번으로 해가지고 그냥 7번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오는 분들께 영상 촬영한 이후에 제가 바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먼저 선점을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은 정지 버튼 잠깐 눌러주신 다음에 우측에 지금 보이는 8114-5234번으로 해서 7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지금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지금 나온 뉴스를 좀 본다라고 하면은, 자, 일단은 폭스뉴스에서 지금 뭐라고 합니까? 트럼프 미국 대선 승리 선거인단 277명 확보를 하면서 사실상 해리스의 패를 지금 일단은 뭐 선언을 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 자, 여기 내용을 보면은 미국 대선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국내랑 좀 틀립니다. 누가 먼저 일단은 270명 선거인단을 일단은 확보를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지금 일단 미국 대통령이 선출이 되는데, 이미 지금 277명을 지금 확보를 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도 일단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한번 재선에 성공했다, 이렇게 지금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신성델타테크도 제가 이제 오늘 일론 머스크 관련된 내용과 작년에 있었던 내용을 잠시 좀 비교를 해 드릴 건데, 자, 작년만 하더라도 정말 8월달 뭐 이번 연도 2월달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신성델타테크 초전도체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이 크게 올랐던 거는 맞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정말 초전도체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 자, 작년 내용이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일각에서는 상원 초전도체 LK99의 진위 여부를 일론 머스크가 누구보다 기대하고 있다는 우스갯소리도 나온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자, 일론 머스크는 현재 테슬라를 통해 전기차 배터리 사업을 실시하고 있으며 스페이스X 스타링크로 통신 사업도 영위를 하고 있다. 또 LA 샌프란시스코 진공 터널 개발 역시 일론 머스크가 만든 더보링에서 지금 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상 일론 머스크도 궁금하거나 기대는 할 겁니다. 이 초전도체가 상업화가 된다라고 하면은 굉장하겠다라는 지금 내용을 남겼는데, 자, 솔직히 저희 시청자분들도 이런 얘기를 할 겁니다. 정말 초전도체가 이거 사기 아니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정말 여러 가지 내용들을 많이 할 거지만, 물론 사기일 수도 있습니다. 진짜 뭐 예를 들어 주가를 띄워올리기 위해서 정말 초전도체라는 재료 하나를 가지고 뭐 거의 뭐 작전 세력들이 붙어가지고 주가를 띄워 올렸을 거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일론 머스크가 얘기를 했었던 내용 중에 솔직히 약간 조금 이해가 되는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뭐냐면은, 자, 여기 밑에를 보면 이거는 일론 머스크가 이제 예를 이제 들었던 내용인 건데, 자, 갈릴레오는 그는 개발한 망원경으로 목성의 위성을 관측한 후에 지구가 태양 주위를 자전하는 것이 일단은 반대보다 훨씬 더 가능성이 높다고 결론을 내렸고, 이견은 너무나 인기가 없어 그는 억압당하고 자택에 갇히게 되었다. 사실상 이제 그런 거죠. 100명이라는 사람이 있을 때 나 혼자만 한 명만 이런 거에 대해서 사기가 아니다 라고 해서 진짜 뭐 찬성을 하지만, 반대로 99명 같은 경우에는 반대를 하면은 한 명이 당연히 어떻게 될 수밖에 없습니까? 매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뭐냐면 이 초전도체라는 거에 대한 사실상 기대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지만, 사실상 이거를 반대, 즉 뭐냐면 이거는 사기다라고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결국은 일단은 뭐 갈릴레오 같은 경우에도 지구가 자전을 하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도 일단은 뭐 결론을 내렸지만 그게 또 맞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분명히 일론 머스크도 이런 내용을 가지고 일단 초전도체에 비례해서 아마 얘기를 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물론 지금 이제 초전도체 관련되어 있는 섹터들을 봤을 때 거래량들이 지금 일단은 이전보다는 많이 빠진 것도 맞습니다. 그리고 상승한 이후에 주가 자체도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상승할 때는 정말 겁없이 정말 미친 도로 어디까지 오르느냐라고 올랐지만, 결과론적인 거는 18만 원대를 찍고 나서 지금 오늘 주가 43,000원까지 주가가 빠졌기 때문에 야, 이거는 진짜 사기가 맞구나, 이거는 진짜 뭐 주가 띄우기 위한 버블이 맞구나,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모릅니다. 정말 뭐 예를 들어서 퀀텀 연구소에서 정말 LK99를 어떻게든 예를 들어서 이제 특허를 내거나 이런 부분 자체가 다시 한번 이슈화가 될 때까지 물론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기간은 필요할 겁니다. 뭐 1년이 됐든 2년이 됐든 뭐 기간은 필요할 수 있지만 저는 생각을 하는 거는 분명히 이제 저점에서 담을 수 있는 시기는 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신성델타테크는 뭐 덕성이 됐거나 뭐 서남이 됐거나 파워로직스가 됐거나 뭐 관련 수혜주들도 많지만 저는 분명히 바닥세를 좀 다지고 나서 이번에 트럼프가 다시 한번 이제 대선에 들어갔기 때문에 뭔가 이런 부분들 초전도체에 관련되어 있는 뭐 자기부상 열차라든지 미국의 이런 부분들도 지금 일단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이 초전도체 관련되어 있는 이슈가 저는 다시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주봉으로 봤을 때도 지금 보면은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이탈해야 되지 않은 장기 이평선은 지금 받치고 있다라는 거는 저희 시청자분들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즉 뭐냐면 이 장기 이평선인 4만 원 정도 부근만 잘 지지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충분한데 이 과연 이석배 대표가 언제 이 특허에 대한 내용을 얘기를 하느냐, 뭐 11월 달에 뭐 특허 등록을 했다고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조금 늦는다고 하더라도 연내에 등록을 했다라고 하거나 이런 내용들이 나와야 주가 방향성에 도움이 될 건데 그 내용이라든지 관련 뭐 이슈라든지 이런 부분이 안 나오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이런 거래량들이 바닥 라인에서 지금 붙지 않고 주가 자체가 지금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이다 보니까 저는 앞으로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초전도체는 끝났다, 재료 소멸했다라기보다도 분명히 저는 특허라든지 기간에 따른 어느 정도의 좀 담아놓거나 좀 기간을 참을 수 있는 주주분들이라고 하면은 저는 분명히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충분한 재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당장은 주가 자체가 뭐 많이 빠져서 힘드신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요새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을 하고 나서 얼마나 좋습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추천을 많이 드렸었던 현대 에버다임 같은 경우에도 오늘 크게 올랐죠. 그리고 루미르 같은 경우에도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자, 재건주가 올라가면 그 다음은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이제 우주라든지 방산주가 이제 순환매가 돌 거기 때문에 재건이 가면은 그 다음에 우주라든지 방산주를 잡으면서 이거는 순환매 사이클만 먹으면 눌림목이 왔을 때만 매수를 하면 얼마든지 사이클을 먹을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 내가 가지고 있는 물량이 예를 들어서 많다라고 하거나 어느 정도의 저희 시청자분들도 현금 비중이 조금 있다라고 하면은 신성델타테크는 좀 반등세 밑에서 거래량이 터지기 전까지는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현금이 있는 부분을 지금 이제 오르는 주식 쪽으로 해서 수익을 본 다음에 그런 부분을 다시 신성델타테크나 이런 쪽으로 해서 물량을 좀 넣으면서 물을 타거나 매수가 단가를 좀 낮추면서 대응을 하면은 얼마든지 저는 차후에 신성델타테크라든지 초전도체가 올랐을 때 수익 보고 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지금 같은 시기에 아직 흐름이 거래량이 안 들어오는데 여기에다가 그냥 계속해서 담는 것보다는 현금 비중이 있을 때는 시장이 그냥 올려주는 테마에 타서 어느 정도 수익을 먹은 다음에 차후에 다시 한번 초전도체 이슈가 있을 때 다시 한번 이쪽으로 물량을 넣으면서 비중 추가를 하는 게 가장 좋은 현 상태의 대응법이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남은 현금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을 잡아서 어느 정도 회복을 하시는 게 지금 현재에서는 가장 좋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2024년도 산타랠리 종목에 대해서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 내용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다음에 이번 연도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엔캠을 시작해서 STX 중공업, 한농화성까지 해서 정말 많은 종목들 큰 수익을 안겨드렸는데 아마 이제 이번에 산타랠리 들어가는 것도 마지막 또 기회니까 저희 시청자분들 영상 지금 끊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보신 다음에 꼭 산타랠리 종목 모두 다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2024년도 강프로가 보내드리는 산타랠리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자, 제가 항상 이제 연말부터 시작을 해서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마다 제가 직접 이렇게 분석을 한 리포트들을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데 오늘 영상만 잘 보셔도 연말에 정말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얻어가실 거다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작년도 2023년 11월 9일부터 해서 국내 전해액 대장주였죠. 바로 엔캠을 시작으로 해서 제가 산타랠리 종목을 제가 보내드렸었는데 작년 59,000원 이하에 진입을 해서 목표 주가 15만원을 잡아드렸는데 바로 엔캠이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무려 40만원까지 오르면서 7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면서 처음 받으셨던 분들 엄청난 수익을 거뒀던 게 바로 엔캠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 연도 1분기 때는 제가 무슨 리포트 보내드렸습니까? 지금은 HD 현대 마린엔진으로 변경이 된 STX 중공업을 발송을 했는데 3월 26일 날 추천가 12,000원에 목표 주가 23,000원 잡아드리면서 무려 70%가량의 수익을 가져갔었던 게 바로 STX 중공업이고, 자, 그리고 이번 연도 8월 8일입니다. 국내 전고체 대장주였죠. 바로 한농화성이라는 종목을 발송을 했는데 12,500원에 잡아드리고 목표 주가 2만 원을 잡아드렸는데, 제가 전고체 관련주들은 미래 먹거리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좀 장기적으로 보유를 하셔도 무관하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때 당시 때 아마 exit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아마 50%가량의 수익을 실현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연도 2024년도 마지막 장식할 산타랠리 종목을 이번에도 똑같이 전고체 관련 종목이지만 전고체 장비 관련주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측 밑에를 본다라고 하면은 국내 삼성 SDI 독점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 가장 중요한 거는 notching 장비와 stacking 장비를 주력으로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됐든 SK가 됐든 바로 국내 1tier 공급 전고체 장비 관련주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제가 간단히 지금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릴 텐데, 자, 2023년도에 국내 시장에 상장을 했습니다. 2023년 7월 달에 상장을 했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건 뭐겠습니까? 바닥 라인에서 하방 라인을 찍고 나서 장대가 들어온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차트를 보면은 최근에 바닥을 찍고 나서 장대 주봉이기 때문에 들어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항상 이런 차트를 봤을 때 뭐라고 얘기를 드렸습니까? 이거는 바닥 라인에서 매집봉이 뜬 거다. 자, 이번 연도 3월달과 4월달에 1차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를 누르고 이번 연도 8월달, 9월달에 과매도가 끝나는 시점에서 대대적인 거래량이 뜨면서 저점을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지금 쌍봉이 나올 지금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자리에서 매수 포지션을 잡아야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소 100% 이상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매수를 하셔야 정말 연말에 큰 수익을 가져가거나 내년 상반기 때 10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연도 강프로가 보내드리는 산타랠리 종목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010-8114-5234번으로 해서 뭐라고 발송을 하시면 된다라고 제가 써놨습니까? 그냥 간단하게 숫자로 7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연도를 장식할 강프로가 보내드리는 산타랠리 종목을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 정말 이렇게 예쁜 차트들, 그리고 바닥 라인을 잘 다지면서 바닥에서 큰 거래량이 두 번이나 들어왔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근데 삼성과 SDI 독점 공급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수주잔고가 늘어날 거면서 굉장히 크게 부각이 될 종목이다 보니까 상단에 나와 있는 8114-5234번으로 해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된다?
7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연도 산타랠리 강프로가 준비한 네 번째 종목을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로 정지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상단에 나와 있는 8114-5234번으로 해서 7번 바로 보내주시면 문자 오는 순서대로 해서 바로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